절반 이상 주인공들의 서사와 그에 따른 복수를 준비하는 과정을 보여준 디엠파이어 법의제국. 오늘 구 회는 드디어 일 회 때부터 떡밥이 뿌려졌던 민국대 사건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아버지를 위한 복수를 준비하던 홍난희가 사망했고, 홍난희를 없애야 할 이유가 있던 함씨 일가는 용의자들로, 홍난희와 함께하던 로스쿨 학생들은 목격자들로 극의 후반부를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과연 누가 그녀를 해쳤던 것이고, 과연 누가 그녀의 죽음 뒤에 나근우를 괴롭히는 것일지, 오늘 리뷰는 민국대 사건에 대해 다방면으로 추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단 민국대 사건을 훑어보기 전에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이혜원의 서사를 정리해보죠. 오늘 드디어 이혜원 뒤에서 그녀를 도와 복수를 준비하는 사람의 정체가 밝혀졌죠. 이혜원은 삼십 년 전 억울한 누명을 쓰고 결국 한민원의 판결대로 교도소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교도소에서는 그녀의 억울함을 믿어주는 누군가가 있었죠. 바로 이혜원을 감옥에 보낸 한민원의 동생. 지난 회차에서 잠깐 등장했던 한민원의 동생은 무언가 한민원을 대신해 혹은 억울하게 감옥에 가는 모습이 짧게 등장했었고, 이후 이혜원을 교도소 같은 방에서 마주친 것이죠. 이혜원은 교도소에 온 첫날 억울함에 스스로 세상을 떠나려고 했고, 그 모습을 지켜본 한민원의 동생은 자신도 한민원에게 원한이 있는 사람이라며 어차피 그렇게 버리려는 목숨이라면 자신에게 맡기라며 함께 복수를 하자는 제안을 했죠. 이제 왜 한민원 같은 사람이 이혜원과 함께 살게 되었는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한민원의 동생은 김씨인 이혜원에게 새 신분을 만들어주고 동생인 만큼 한민원이 좋아하는 모든 걸 이혜원에게 알려줬겠죠. 마치 운명의 연인을 만난 것처럼 느끼게끔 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민원의 아내가 되어 이혜원이 그 집안에서 해야 할 일은 바로 한민원이 그의 동생에게 받았던 재산 포기각서를 찾는 게 아닐까 합니다. 그걸 되찾아 한민원에게 맞설 힘을 되찾으려는 것이겠죠. 그리고 오늘 구 회에서 이혜원이 그 포기각서를 찾았으니 동생과 이혜원 또한 한민원을 향한 복수에 시동을 걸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민국대 사건에 대해 추리를 해보죠. 일단 첫 번째 추리는 이 모든 게 홍난희의 계획이 아닐까 하는 예상입니다. 그리고 이 예상은 형사들이 피해자의 지문을 확인, 죽은 자의 신원을 홍난희라고 특정했기에 그녀가 죽은 것이 맞다는 전제로 예상을 해봤습니다. 저는 바로 지난 예고에서 지금 벌어지는 이 모든 상황이 홍난희 각본, 홍난희 연출에 목숨을 건 복수극이다 라는 예상을 했습니다.
물론 아무리 아버지에 대한 복수라지만 목숨까지 건다는 게 말이 되냐라고 되묻는 분들도 계시겠죠. 저 역시도 처음엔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목숨까지 거는 복수가 말이 될까? 하지만 팔 회 이후 그녀의 서사를 통해 공개된 그녀의 복수 대상이 한 개인이 아닌 함앤리와 주성이라는 대기업이란 걸 알고는 생각이 바뀌었죠. 특히나 함씨 가문은 우리나라 법체계에 굉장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법조 가문, 복수의 대상에 판사와 검사는 물론이거니와 대형 로펌의 로스쿨 원장까지 끼어있는 상황. 홍난이가 무슨 짓을 해서 어떤 방법으로 그들의 치부를 꺼내도 그들이 그 목소리를 소리소문 없이 잠재우는 건 일도 아닌 거죠. 그래서 그들조차 막을 수 없는 판이 필요했던 겁니다. 어떻게 해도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사건 속에 그들을 끌어들이는 거죠. 사건 발생 당일 현장을 지휘하던 형사의 입을 통해 이 의견을 뒷받침하는 복선도 등장했습니다. 바로 왠지 사건 현장인 연못이 반짝거리는 무대 같다는 말, 그리고 구름같이 모여든 유튜버들. 홍난이는 모든 사람들이 집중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고 함씨 일가조차 막을 수 없는 일반 방송인까지 끌어들여 그들의 치부를 공개할 연극을 준비 중인 거죠. 당연히 피날레는 함씨 일가의 몰락일 것이고요. 그리고 이 의견을 뒷받침할 증거들은 바로 그녀가 사건 당일 보여준 행보입니다. 무대도 있고 관객도 있다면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건 이 연극을 채워줄 주인공들. 홍난이는 아침부터 그 주인공들을 모아오고 있었습니다. 굳이 모든 자료를 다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함앤리에 쳐들어간 홍난이, 당연히 아버지 일 때문에 왔겠거니 합의금까지 생각하고 있던 한건도에게 홍난이는 굳이 안 보여줘도 될 한건도의 치부를 당당히 꺼내놨습니다. 마치 죽을 각오로 찾아온 사람처럼 말이죠. 그리고 당당하게 사과를 하지 않는다면 내일 아침 이 모든 자료를 메인 뉴스에서 보게 될 것이라 협박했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라는 limit를 정해 그들이 무슨 짓을 하려거든 오늘 밤 안에 저지르도록 만든 것. 두 번째로 나근우도 똑같았습니다. 무조건 한 시간 안에 연구실로 오라며 limit를 걸었죠. 마치 뭔가 약속이 정해진 것처럼 홍난이는 계속해서 시간적 제약을 걸고 그 시간에 이 사람이 있을 장소를 정해준 겁니다. 마찬가지로 윤은미 기자도 똑같죠. 저녁 열한 시까지 민국대로 와라. 이에 대해 윤은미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제보자가 시간과 장소를 다 정했다. 역시나 홍난이가 윤은미도 끌어들인 거죠. 그럼 과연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한 사람을 더 끌어들였죠. 바로 함광전. 함광전은 만난 적도 없는데 뭔 소리냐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홍난이는 분명 함광전을 끌어들였습니다. 몰래카메라를 통해서 말이죠.
홍난희는 나근우의 연구실에서 함광전이 설치한 몰래카메라를 꺼내들고 소리쳤습니다. 카메라를 설치한 함광전은 거기서 있던 일과 얘기를 다 들었겠죠. 홍난희가 거침없이 비아냥대는 자신을 향한 대화에 함광전은 반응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녀 혹은 그녀의 명령을 들은 누군가가 그날 밤 연구실에 다녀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날 카메라가 담겨있던 화분이 사라진 것이 그 증거겠죠. 이처럼 홍난희는 자신이 죽게 되는 무대를 만들어 놓고 자신을 죽일 만한 사람 나근우, 함광전, 한건도를 용의자 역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윤은미는 목격자 역으로 불러들였고요. 이제부턴 지구원 형사가 하나둘 그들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며 홍난희와 얽힌 그들의 치부, 즉 동기를 하나씩 밝혀내겠죠. 그리고 그들은 살해사건 용의자로 대중이란 관객 앞에 낱낱이 벗겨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왠지 이 추리를 마무리 짓고 나니 홍난희가 살아있을 수 있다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홍난희는 해류의 컴퓨터를 이용해 검찰 자료부터 모든 걸 해킹했죠. 만약 그녀가 누군가의 지문 정보를 자신의 것으로 바꿔 놓았다면 경찰 조사에서 신분이 바뀌는 건 어느 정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의견은 홍난희의 부검 당시 그녀의 얼굴이 공개되면 꽝이 되고 그녀는 목숨까지 던져가며 복수를 한 것이나 혹은 무대가 완성되기 직전 진짜 죽임을 당한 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저는 나근우의 집에 들어가 머리핀을 두고 온 것이 홍난희의 룸메이트이고 그녀가 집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준 게 강백이 같다는 생각에 홍난희가 죽지 않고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모든 계획을 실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네요. 목숨까지 던져가며 준비한 복수도 애틋하긴 하지만 함씨 일가의 민낯이 모두 공개된 뒤에 홍난희가 짠 하고 등장하는 것도 진짜 시원한 사이다 반전 같을 테니 말입니다. 과연 홍난희의 연극은 그녀의 죽음으로 완성되는 연극이 맞았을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